안녕하세요. hokulove입니다. hokulove와 함께 헷갈리는 단어를 하나씩 외워보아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뵈었을까요? 바로 보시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같은 단어, 여러 가지 다른 뜻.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두 번째는 쓰다입니다. 같이 바로 살펴볼게요. 쓰다는 우리가 보통 write, 카크 해서 정말 글씨를 쓰는 거죠. 그래서 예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쓰세요. 여기에 이름을 쓰세요. Write your name here. ここに名前を書いてくださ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쓰세요, 쓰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사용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use, 使用する,使う 이렇게 되겠죠. 예문 보겠습니다. 아이들은 크레파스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요. 자, 여기 사용해서 대신에 써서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써, 써서, 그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크레파스를 써서 그림을 그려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 거죠. 다시, 아이들은 크레파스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요. 크레파스를 써서 그림을 그려요. Children draw a picture using crayon. 자, using, use 나왔죠? 子供たちはクレヨンを使って絵を描きます. 이렇게요. 使う,使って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쓰다, 사용하다의 의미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다음 세 번째는 쓰다. 이 의미가 착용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착용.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쓰다, 입다, 뭐 걸치다, 뭐 이런 것들을 착용 동사, 신다 이런 것들이요. 직접 우리 몸에 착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착용 동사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건 좀 너무 좀 문법적인 내용이니까요. 일단 착용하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써요, 착용하다. Wear, put on. 가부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문 살펴볼게요. 그는 매일 모자를 써요.
그는 매일 모자를 써요. 이렇게 되는 거죠. He wears a hat every day. 彼は毎日帽子をかぶります. 이렇게 かぶります. Wear, 그쵸? 이 써요는 착용하다, wear, かぶる 이런 뜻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음은 똑같이 써요. 쓴데 <laughs> 쓰다 이건데 이거는 이번에는 맛이 쓴 거예요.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써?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오, 왜 이렇게 쓰지? 이렇게. <laughs> 네, 그래서 맛이 쓰다, bitter, 苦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문 볼게요. 이 커피는 너무 써요. 이 커피는 너무 써요. This coffee is too bitter. このコーヒーはとても苦いです. 이런 식으로 쓰다, 맛이 쓰다 라는 뜻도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단어 쓰다, 쓰다. 오, 여러 가지 뜻이 있었습니다. 쓰다. 자, 흔히, 흔히 우리가 말하는 write, 카크에 쓰다. 슥슥슥슥슥 글씨를 써요. 쓰다. 사용하다. 그쵸? 이거를 써서 이렇게 해요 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잖아요. Use, 使用する,使う. 다음, 이번엔 착용하다. 모자를 써요. Wear, かぶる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 맛이 씁니다. 어우, 너무 써. 못 먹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맛이 쓰다, bitter, 苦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쓰다 동사 알아봤습니다. 자, 쓰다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